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 만나.
예수께서 한 말 못하게 하는 귀신을 쫓아내시니 귀신이 나가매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는지라. 무리들이 놀랍게 여겼으나 그 중에 더러는 말하기를,
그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또 더러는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지며 스스로 분쟁하는 집은 무너지느니라. 너희 말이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만일 사탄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의 나라가 어떻게 서겠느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 재판관이 되리라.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강한 자가 무장을 하고 자기 집을 지킬 때에는 그 소유가 안전하되 더 강한 자가 와서 그를 굴복시킬 때에는 그가 믿던 무장을 빼앗고 그의 재물을 나누느니라. 나와 함께 하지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가서 보니 그 집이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되느니라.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말 못하게 하는 귀신을 내쫓으셨습니다. 그런데 그 모습을 지켜본 사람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비판의 목소리를 던지죠. 그 소리 중에 하나는 이런 것이었습니다. 15절에 보면 예수님이 귀신을 내쫓으신 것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그랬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중에는 예수님을 시험해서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생각들을 아시고 그들의 논리의 불합리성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18절에 보면 너희 말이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만일 사탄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의 나라가 어떻게 서겠느냐. 만약 예수님께서 행하신 기적들이 정말로 귀신의 왕인 바알세불을 힘입어 쫓아냈던 것이라면 귀신이 귀신을 내쫓는 것인데 이건 말이 안 된다라는 것이죠. 그도 그럴 것이 쉽게 말해서 같은 편에 있는 동료를 내쫓는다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정말 그런 것이라면 스스로 분쟁하여서 사탄의 집이 스스로 무너지는 것을 자초하는 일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당시 귀신을 내쫓은 것은 예수님뿐만 아니라 유대인 지도자들도 행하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내쫓은 것이라면 그 유대인 지도자들은 누구의 힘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이냐라는 말입니다. 결국 유대인들의 비난은 자가당착에 빠지는 모순되는 비난이었습니다. 아마도 자신들의 인기가 사람들로부터 빼앗겨진다라는 시기와 질투에서 비롯되었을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의 귀신을 쫓아내는 이 능력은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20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예수님께서 행하신 능력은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죠. 그런데 여기서 나오는 이 하나님의 손이라는 이 말은 사실 출애굽기에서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십계명을 받을 때 처음 등장한 단어였습니다. 하나님의 손이 돌판에 십계명을 기록했다라는 의미로 쓰였던 것이죠. 결국 여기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손으로 귀신을 쫓아냈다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능력의 손으로 구원하셨고 말씀으로 인도하셨던 것처럼 구원을 목적으로 더 나아가서 그들의 삶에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하나님의 나라로 삼으셨다라는 말씀이었던 것입니다. 결국 여기서 하나님의 손을 힘입었다라는 이 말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안에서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했듯이 이미 귀신이 내쫓아진 사람이라면 그 사람은 이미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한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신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한 사람들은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하는 이러한 삶에는 중간지대가 없습니다. 이쪽 아니면 저쪽인 것이죠. 23절에 보시면 나와 함께하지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어중간한 선택은 결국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인 것이죠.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애매한 것이 있을 수 없습니다. 반드시 예수님과 함께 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그런 하나님 나라로 살아가는 삶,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에는 예수님으로 채워져야 하는 지속적인 노력이 함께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러한 노력을 하지 않고 우리 안을 하나님에서부터 그 하나님을 비우게 된다면 더 악한 귀신이 찾아온다라고 교훈하시죠. 25절과 26절입니다. 가서 보니 그 집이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되느니라.
여기서 청소되고 수리되었다라는 이 말은 하나님이 청소되어지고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수리되어졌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내 삶에 하나님이 비워지고 교만과 악함과 위선, 나 중심의 삶으로 채워진 그러한 삶의 모습을 가리키죠. 그래서 하나님이 사라진 삶 속에서 더욱 악한 귀신이 들어와서 그 삶을 통치하게 된다라는 무시무시한 말씀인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하고서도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지속적으로 인정하지 않고 더욱 악한 삶으로 연결되어질 수 있다라는 무서운 말씀인 것이죠. 이러한 차원에서 우리는 우리의 삶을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는 누가 자리 잡고 있나요? 여러분의 삶에는 하나님이 계신가요? 우리를 사랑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우리에게 주셨고 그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은 우리에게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것이죠. 그렇다면 이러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통치가 지속적으로 머물 수 있도록 인정하고 그 하나님의 통치에 순종하는 것이 우리에게 너무나 너무나 필요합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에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온전히 경험되는 온전한 하나님의 나라, 온전한 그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